충칭 챔피언스에서 이변 발생. 한국 서른네 세 베테랑 이상수, 세계 오 위 휴고를 격파, 스피드를 앞세운 압도적인 경기 운영. 압도적인 점수 차로 완승. 믿기 어려운 결과. 이천이십오 년 더블유티티 충칭 챔피언스 남자 단식 십육분의 일 결승. 한국의 이상수 vs 브라질의 휴고. 지금부터 이 놀라운 경기를 함께 감상하시죠. 두 선수의 첫 맞대결. 휴고가 먼저 공격을 전개합니다. 스물여덟 살의 휴고, 세계 랭킹 오 위. 강력한 공격력이 돋보이는 선수. 서른네 살의 이상수, 세계 랭킹 사십 위. 초반부터 적극적인 플레이로 강한 승부욕을 보여줍니다.
Seven.
예리한 코스 공략. 이상수, 팔 대 오로 리드.
Ten.
결국 포핸드 강공으로 마무리하며 이상수가 십일 대 오로 첫 세트 승리.
One. Three.
두 번째 세트, 이상수가 더욱 과감한 공격을 시도하며 사 대 일 리드.
고품질 롱볼 전술로 상대를 효과적으로 공략.
Seven. Two.
이상수, 완벽한 경기 운영으로 자신의 리듬을 유지하며 구 대 이까지 점수차 확대.
Two. Ten, three.
결국 이상수가 십일 대 삼으로 세트를 마무리하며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One. Love.
세 번째 세트, 휴고가 리시브 대비를 철저히 하며 삼 대 일 리드. 중 원거리에서 강력한 공격 전개. 상대를 끊임없이 흔듭니다. 이상수의 포핸드 짧은 플레이가 이번 세트에서는 효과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결국 휴고가 십일 대 삼으로 세트를 가져가며 반격 성공. 네 번째 세트, 이상수가 더욱 빠른 공격 전개로 경기를 주도합니다. 휴고, 강력한 백핸드 직선 플릭으로 상대를 압박.
이상수, 백핸드 대각선 플릭을 활용하며 점수차를 좁힙니다.
Seven, all.
경기 흐름이 더욱 팽팽해지며 긴장감 고조.
Net.
결정적인 순간 이상수가 자신의 스타일을 살리며 승부처에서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Eleven, eleven, twelve.
결국 이상수가 십사 대 십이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경기를 마무리. 세트 스코어 삼 대 일, 이상수가 휴고를 꺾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Twelve game and match to lead. Three games to one.